지면 안 돼, 이번에. 조심.
아이고.
왜 이렇게 빨리 갈아입었어, 나인아?
공 치면은 이제 속도 못 찍고 그런 거.
저녁 먹어?
그냥 안 먹을 것 같은데?
그래요? 오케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또 또 또 또 돌아왔습니다. 요즘 지민TV에 맞들려가지고 지민TV만 출연하고 있어요. 다른 분들도 저 출연 제의 주시면 열심히 봉사활동 해드리니까요. 서슴지 않고 김성훈이한테 말 걸어주세요. 심심할 때마다 해설하고 있으니까 이제 지민TV로 인해서 저도 이제 인지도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저는 명절에 갈비찜이랑 동그랑땡이랑 이제 회는 못 먹는데 물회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멸치볶음. 저희 할머니가 또 멸치볶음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. 또 큰 멸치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잔멸치. 그 짜잘짜잘한 게 있어야 뽀득뽀득하게 맛있거든요. 멸치볶음이랑 떡국도 먹었고 탕국도 먹었습니다. 탕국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사할 때 약간 소고기 뭇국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제사할 때 먹는 육개장이랑 탕국 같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랑 비슷하게 제사 지낼 때마다 저희 집에서 먹는 국입니다. 약간 소고기 뭇국 비슷한 거예요. 아, 그래서 먹고 먹고 또 먹었습니다. 진짜 먹고 롤체하고 먹고 롤체하고. 근데 롤체 점수는 뒤지게 까였고요. 아, 이 롤체 접어야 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접지를 못하겠네요. 간단히 일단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불리합니다. 지금 지민 쪽이 많이 많이 유리한 쪽이에요. 왜냐면 제 생각에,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, 다진이가 여기서 제일 잘하고요. 그 다음에 지민이, 그 다음에 대건이, 그 다음에 유철이. 딱 요 순서대로 잘하는 것 같거든요. 그럼 다진이가 좀 많이 잘하긴 하는데 훨씬. 지금 보시면 이제 저 오버액션 하고 있는 놈이 제 기준 꼴찌. <laughs> 유철이도 많이 늘었지. 나 먹어. 그래서 지민이도 원래 <clears throat> 많이 늘어가지고 거의 다진이만큼 늘어가지고 방금도 아주 정석적으로 떠났죠. 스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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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지니까 컷. 확실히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네, 롱을 서슴지 않아요 그냥. 전 사실 롱을 좀 이기고 싶거나 그럴 때만 덜 하긴 하거든요. 살짝 양민학살 느낌도 나긴 하지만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되는 상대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배불러. 그럼 뭐지? 아, 방금은 살짝 무리였다. 약간 강훈이도 아니고 방금 손목으로 반 스매시 구석으로 툭 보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공이 너무 낮았죠. 나이스. 저런 연타 좋아해요. 아니, 나오면 잡자.
10분 대.
나 그냥 쉴게.
제 생각, 그래. 나이스 포스. 때려. 그렇지. 손목만으로 때렸는데도 그래도 은근 세네. 지민이가 은근 파워가 좋아요. 진짜 은근히 그 딴지에서 나오는 파워가 있습니다. 다진이도 엄청 유연해가지고 각도가 엄청 좋고 그러네. 둘 다 스매시가 강점이네. 또 롱 넣는다. 지금 동아리에서 이게 맞습니까? <laughs> 와, 10분 컷. 10분 만에 경기를 끝내버리는 양민학살팀.